자, 이제 감시를 또 시작해볼까나. 장갑을 또 안 가져왔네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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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케이스가 잘 안 되구나. 요렇게 해야겠네. 이렇게 해서. 그러면, 그러면 너무 가까운데.
먹고 갑시다, 먹고.
그걸 싫어. 우와!
식사들 하고 하이소.
우와! 다리 통통한 것 좀 봐라. 문어꽃이다, 문어꽃. 문어꽃. 우와.
Three, two, one.
여태 마이크를 안 켜고 있었어. 말소리가 하나도 없었겠네. 응, 나도 왔다. 아, 나도, 아, 나 손 진짜 삑사리. 나 이 고프로 때문에 자꾸 치이는데? 챔질할 때랑. 입질 올 때가 됐는데. 아, 다리. 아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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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이제 물이 좀 잘 가네. 딴 데 보고 나면 찌가 안 보여. 온다, 온다. 나이스, 왔다. 잡았다. 아, 힘들어. 일로 와. 자. 응, 잡아. 아, 해봐.
안 보고, 아하.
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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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빼줄게. 아. 야, 니 진짜 너무 많이 들어갔다. 이, 토하겠다. 니 이거 쑤셔가지고. 걸었어. 아, 벌, 벌, 벌. 음, 오지마. 내한테 아무 말도 하지마.
짜잔. 왜 이렇게 후킹이 잘 된 거야? 아, 짠. 아, 손 아파. 고프로, 고프로, 고프로 촬영되고 있는 거가. 살짝 한 오 센티미터만. 음, 라인 너무 잘 빠졌어. 텐션을 딱 잡아주면서. 왔다. 음. 우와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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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아. 나이스. 얘 좀 크다. 음, 일로 와. 자, 자, 자. 아니야. 아! 얘 컸는데. 나이스. 얘 좀 크다. 아. 자, 자, 자. 아니야. 아! 얘 컸는데. 바늘, 바늘까지 터졌어. 아, 컸는데. 음, 아까워. 아, 아까워.
내 봤는데.
입질 온다. 아, 입질 진짜 예민하다. 엄마. 아! 아! 아, 나 진짜 바보짓 했다, 방금. 이미, 이미 감을 때부터 틀렸다는 걸 알았어.
형님 이래가지고 내가 나갔구나.
잡았다. 잡았다. <laughs> 아니요. 네. 어, 오. 우와. 뭐야, 얘 왜 이렇게 커? 어? 우와. 뭐야, 얘 왜 이렇게 커? 어?
형님 뚫쳐. 형님 뚫쳐 뚫쳐 뚫쳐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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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놓쳤어.
와, 야.
와, 진짜 크다.
오!
와!
형님 끝이에요. 형님 끝에 끝에 끝에.
아, 아, 미쳤어. 와, 진짜 크다.
오!
와! 와, 어, 얘 이빨 봐. 이빨 좀.
보통 그런 거는 바늘을 자릅니다.
아니, 입 끝에 걸려 입술?
바늘을 잘라서 일부러라도 후충된 걸 보여줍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커트를 딱 시키세요. 목줄 좀 잘라버리세요. 앞쪽으로.
아, 근데 바늘 휘었다.
그러니까 앞쪽으로 딱 잘라요. 네.
바늘 완전 휘었다. 와, 힘세다.
떨어뜨립니다. 떨어뜨립니다.
진짜 크다.
떨어뜨립니다.
진짜 크다. 와. 짠.
오, 사자다.
크다.
떨어뜨립니다. 떨어뜨립니다.
진짜 크다.
떨어뜨립니다.
진짜 크다. 와. 짠.
오,
응. 이게 진짜 사자, 사자.
자, 여기.
짜잔. 와. 사십육. 아, 맛있겠다.